또 울다가 웃으면 이게 엉덩이 털 나는 건 몰라요? 털이빈.
에?
아우.
최고참의 브이로그.
고참님, 오늘은 갓생살기 첫 모임날. 제가 알려드린 주소로 꼭 오셔야 돼요. 알았죠? 남 길로 새면 안 돼요. 제가 지켜보고 있어요.
아, 여기 맞는데. 아, 이게 길을 어려운데 알려주는 거야. 아, 야. 아, 뭐야, 여기 찾기 되게 힘들어요.
어? 고참님, 오셨어요?
아, 여기까지 오느라 되게 고생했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왜 아직도 아무도 안 옵니까?
고참님 배고프지 않아요?
아, 솔직히 좀 배고프긴 한데. 아니, 잠깐만. 아니, 왜 말을 돌리죠? 사람들이 왜 안 와요, 왜? 어?
아, 여기 진짜 오랫동안 제가 힘들게 이끌어온 스터디는 맞는데 갑자기 하나둘씩 나가더니 어느샌가 저 혼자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진짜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아, 고참님.
어? 뭐야, 여기까지 왔는데. 또 사기당했는데 됐어, 뭐야? 아, 짜증나. 씨. 아, 또 죄송합니다. 아, 이게 그렇다고 웃으면 어떡해요.
그럼 안 나가시는 거예요? 아, 고참님, 여기 진짜 인기 많았던 모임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하, 안 되겠어. 그럼 이 소모임 어플로 갓생살기를 홍보해보면 사람들이 다시 몰려오지 않을까요?
소모임 어플이요?
이 어플이 뭐냐면 제 뇌를 읽어갖고 이거 모임을 추천해줘요.
아, 내 주변이나 관심사에 맞춰가지고 모임을 추천해준다고?
아, 예. 직접 모임을 홍보할 수도 있는데요. 그다음에 플러스 클릭, 모임 이름은
갓생살기.
갓생살기.
최고참의 브이로그.
근데 여기 뭐하는 스터디예요? 어떤 스터디인지 알려주질 않네.
저희 스터디 이름이 왜 갓생살기인데요. 힘든 사람들끼리 모여서 힘이 되어주고 우리도 한번 갓생 살아보자는 거죠.
아, 그거 아까 이렇게 울더니 왜 지금 이렇게 웃어요? 또 울다가 웃으면 이게 엉덩이 털 나는 건 몰라요? 털이빈.
아니, 솔직히 고참님, 민님이랑 헤어지고 나가지고 얼마나 엉망으로 살고 있어요. 우리의 현 상태를 체크해보기 위해서 심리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근데 심리 테스트랑 갓생이랑 뭔 상관이 있어요?
아, 조용히 하시고 조용히 하시고 솔직하게 적어야 돼요.
돌팔이 아니야?
거짓말하면 안 돼.
독서는 마음의 양식이다가 매우 그렇다고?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저 완전 양식 먹고 살아요.
아니, 그 양식이 그 양식이 아니지.
저 파스타 완전 좋아한단 말이에요. 고참님 빨리빨리 하죠. 왜 이렇게 느려요? 저 다음 장 넘어갈 건데.
세상이 시뮬레이션 같다. 나 연애 시뮬레이션 좋아하긴 하는데.
그거 좀 그만하세요.
또 뭐 있어요?
일단 이거 그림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집 한 채 그려보세요.
또 집을 왜 그래요?
심리 테스트라니까요.
월세요, 전세요?
자가로 하죠.
자가.
Yes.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빨리 합니다.
지금 민지 씨가 내 곁에 없는데 타워팰리스를 사던 제가 그 어딘가에 살던 뭔 의미가 있습니까?
타워팰리스는 그냥 못 사시는 거 아니에요?
다 그렸어. 이거야. 이 땅으로 됐어. 그냥 끝내 이걸로. 이걸로 알아서 평가해요. 민지 씨가 없는 내 삶은 그냥 갇혀져 있는 고통돼 있는 제 삶입니다.
야, 작품이 너무... 와.
최고참의 브이로그.
고참님 지금 마음이 많이 아프대요. 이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의욕도 없고. 이 그림을 좀 보세요. 에? 이 아무것도 없는 곳에 집만 이렇게 딸랑 있어. 이거는 이 외롭다는 뜻이에요. 이상한 가지들, 앙상한 거 봐. 앙상해, 앙상해. 이거는 이 자존감이 많이 떨어졌다는 뜻이에요. 이럴 때 가장 필요한 거는 딱 하나가 있죠. 미라클 모닝.
뭐야? 뭐야?
아, 고참님 미라클 모닝도 몰라요? 아침 6시에 일어나가지고 그냥 출근 전까지 나만의 시간을 가지는 거죠.
아니 아침 6시는 자는 시간인데, 아니 한참 잘 때 왜 일어나라고, 왜 당신이 내 인생을 바꾸려고 그래?
고참님, 갓생살기에 들어온 이상 제 말을 들으셔야 되거든요. 입구는 있어도 출구는 없다고요, 제가.
뭔 무슨 미라클 모닝 같은 소리 하네.
하루가 끝날 때쯤에 이 세 줄 일기도 쓰는 거예요.
에? 일기? 뭔 일기야 내가?
고참님, 그런 일기 말고요.
에?
그냥 오늘 하루 좋았던 일, 아니면 막 속상했던 일 뭐 이런 거를 간단하게 쓰는 거예요.
저 미라클 뭐 일기? 저는 어렵습니다. 우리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앉으세요.
예. 이거 못하겠어요. 미라클 모닝 나랑 안 맞아요.
아, 그냥 해요.
아, 뭐 미라클이야 진짜. 이거 진짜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럼 내일부터 검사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정말 수고 많았어요. 모두들 수고 많았어요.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지금 나밖에 없는데.
안 가세요?
가도 돼요?
6시? 아침 6시에 일어나야 돼요.
예, 아침 6시에 일어나면 되죠. 한국 시간이라고 말 안 했어요. LA 시간 아침 6시에 일어나겠습니다.
아, 고참님!
최고참의 브이로그 시즌2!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니비니 이빈입니다. 제가 오늘 드디어 고참님이랑 갓생살기 스터디 모임을 했는데요. 안 나오실 줄 알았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 모임이 없어질 줄 알았는데 확 납치가 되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그림도 같이 그렸거든요. 집을 그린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게 바로 고참님 집. 외양간 같기도 한 이런 느낌의 우리 고참님 집을 한번 그려봤어요. 저한테 이렇게 갓생살기로 납치가 된 순간부터 우리 집 옆에 사는 거지. 어? 고참님이랑 함께하는 갓생살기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